이렇게.
좀비다. 아, 좀비 있네, 여기. 뒤에, 뒤에. 와, 씨.
야, 이 새끼들아. 성그래니들 안 맞아봤지.
지시스.
너 온다. 어, 뭐야. 좀비가 어- 언제 여기 있었대?
땜이 없나?
형, 저기 에어드라.
응, 봤어. 또 두 마리네. 아, 우리 좀비들이 많아, 여기.
자, 이거 총 쏴서 죽일래?
그럴까? 더 모이는 것 같은데?
그냥 다 없애버리자고.
뒤에.
어, 지시스 개수 안전구역. 여기, 여기 개수 있어야지. 에헤.
뒤에 마지막.
크랜베리 있겠지?
뭐야, 왜 안 죽어?
얘들은?
제가 두 대 박았는데?
슬금슬금 올라오네, 좀비들이.
형 뒤에.
아, 졸라 궁금하네. 애들 어디 있는지.
아, 진짜 존나 궁금해.
어, 밑에 사람!
나이스.
살아?
아, 좀비네? 깜짝아, 이 사람처럼 올라와.
아, 깜짝이야.
슬슬 내려갈래? 내려갈래?
그래?
어, 가스, 형, 가스, 가스.
어어. 이게 좀비역으로 졸라 끌렸네.
좀, 근데 눈에서 안 보이면,
여기까지 왔구나.
과연 내가 팀을 이길 수 있을까?
저거로 자랑.
와, 저기까지 가야 되네. 저기 끝까지. 먼저 가 있을래?
슬슬 움직이자.
그쪽 지금 어때?
우리?
지금 우리 잘 먹고 잘 살고 있어.
우리 지금 좀 위험해.
몇, 몇 위권인데?
아, 야야야야, 일로 와봐.
십이 위?
이거, 나 따라오고 있지?
응.
끝자락으로 통해서 쭉 돌아서 가자.
응. 가, 가로지르는 거 위험해, 항상. 가스에 매복해 있는 애들이 있거든.
이제 슬슬 시작인가?
너, 나도 거기 올라가 있는데. 밴 타, 밴에서 캠핑카로 올라간 다음.
이게 조금만 가로질러야겠다. 너무 오래 걸린다.
총소리. 형, 정면에서 총소리.
정면에서 총소리?
정면, 정면. 저기, 저기 사람 둘, 사람 둘, 사람 둘.
봤어, 봤어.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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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형, 빼, 빼, 빼. 세 명이야, 세 명.
여기도 세 명 있는데.
한 마리 다운, 한 마리 다운! 나 뒤짐! 아!
어, 님들 여기 지시 쓰는데 왜 똑같이 오죠?
아, 세 명 팀이네. 아.
아, 죽었다.
아. 다시 할래?
잠시만, 이거 계획된 게 아닌데. 어,
우리도 일 대일. 형, 친구랑 같이 하자. 근데 이제 살 길이야. 어떻게 먹어도 살잖아.
아.
음.
너 물리면 안 됐어.
<laughs>
너 죽어서 하나씩 잘라 먹었어야 되는데.
여기가, 여기가 서쪽이고,
아.
그냥 바로 돌진하네. 전투 본능 개쩔어.
서쪽. 여기가 동쪽이겠지? 제 동쪽이고, 동, 동서.
난 내 옆에 네가 듬직하게 있는 줄 알았어. 돌아보니까 옷이 달라.
아, 그래서 내가 세 명 있다고 빼라 했잖아. 그래서 나 나무 뒤에 있었는데. 나 형 뒤치기 하는데 쏘고 있었는데 안 맞더라?
아, 걔 내가 세대 박았는데. 순. 어. 아, 진짜 팀 진짜 너무한다. 하긴 우리도 그럴 거지만.
그때 stun grenade를 뿌릴걸. 이제 형이 너무 걔네랑 가까이 있어서 뿌리지도 못했어. 싸우기 전에 뿌렸어야 됐는데.
좀비 한 마리가 있네, 여기에.
안 채우고 가게?
응.
폐기?
이쪽으로 가야 돼, 이쪽으로.
<clears throat> 그냥 일로 쭉 달리면 크벨이야. 강이 있어 앞에. 이게 제일 큰 문제점이야.
<clears throat> Airdrop을 본 것 같은데? 아닌가?
어떻게 됐냐? 살아있어?
열두
저 있다, airdrop. 밖에 떨어진 데 있겠지.
아, 아, 하필 세 마리네. 아,
두 마리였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었는데.
두 마리 했으면 이미 한 명 따고 한 명 쫓았겠지 우리가.
아슬아슬했어.
세 명이, 세 명 중에 한 명이 좀 똑똑했어.
돌아오네?
어, 팀인 척해.
크랜벨리.
아,
이렇게 왔으니까
클래시 오브 클랜 빨리 해놔야지. 그러니까 성공해야 된다. 정신 차리고.
<clears throat> airdrop에 스나가 나온다면.
좋아, 좋아. 아, 이게 좀 위험한데.
지금 뿌려.
제 여기 어허이.
이천백.
응? 여기가 어디지? 여긴가? 여기네? 게이드. 여기네?
아싸, 마스터 클랜 털었다. 끄져, 이거.
아파트에 숨어 있어야지 이제. 발소리 난 것 같아.
좋아, 좋아.
열 명. 발소리 난데.
어. 어.
어, 아까 저기 사람 뛰어가는 거 아니야? 도로에?
되게 불안하네.
폭격이야?
가스가 오고 있군.
오, 좋은 시간을 보내네.
뭔데? 누군데? 이연이 그 누구였지?
레드베리.
별빛전이 누구였지?
그, 무슨 몽키?
씨발 세 명!
위대한 몽키.
날 쬐어. 강가 근처군.
야박하시. 아까 너 밑으로도 들어왔는데?
스, 승하다 승하다 승하다.
아까 아파트 밑에도 있었잖아. 올라올걸? 저기 스턴 뿌려. 가.